유하야, 내가 누구야? 유하야. 어? 뭐라고? 다시 해봐. 응? 아빠. 그렇지. 아. 아빠. 빠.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어!
우와. 우와. 야크. 아빠, 아빠. 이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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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빠빠빠빠. 오늘 유하는 정말 완벽했어. 어떻게 아빠라고 부를 수가 있어? 이거 알고 부르는 거야?
엄마.
엄마, 이번엔 엄마. 엄마, 이번엔 엄마. 이번엔 엄마 했지? 엄마. 저분은 엄마.
엄마.
나는 아빠. 엄마, 아빠. 내가 누구야? 아빠? 아, 들었지? 내가 누구야? 아빠. 아빠?